네. 사람들 관계에서 거울 역할을 하는 사람, 이제 인연이 있고, 그리고 저기 사자 역할을 하는 인연도 있어요. 그러면 그 사람들 부류, 그 나에게 오는 많은 인연 중에 이제 거울 역할과 이제 사자 역할, 이제 요렇게 두 분류로 나누는 거죠. 그러면은 그 인연이 왔을 때, 과연 저 사람들이 나에게 거울 역할을 하러 온 사람인지, 아니면 사자 역할을 온 사람인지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, 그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은, 거울 역할을 하러 온 사람들은 이상하게 내 앞에서 미운 짓을 해요. 그래서 나인데 꼭 미운 틀이 바뀌거나 아니면은 저 사람이 좀 아니다, 좀 싫다, 이러한 감정이 이제 올라오게 만들거든요. 그러면은 이 사람은 나인데 거울 역할을 하는 사람이에요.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사람이 나의 앞에서 이제 내가 생각지도 못한 어떤 뭐 말이나 아니면 행동을 이렇게 막 하면은 내가 이렇게 저렇게 봤을 때 저 사람이 밉잖아요. 그러면은 그 사람의 행동이나 말이 내가 그 사람과 똑같은 그런 습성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사람들은 사실은 이렇게 누군가가 이렇게 왔을 때 내 모습을 보는 게 아니잖아요. 상대의 모습을 내가 보고 있는 거지. 그렇다 보니까 평상시에 내가 내 모습을 못 보니까 상대를 통해서 나를 보게 되는 거죠. 이제 그러한 경우가 많다는 거죠. 그러한 경우가 많아서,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는 자기 모습을 못 보니까 이제 그 사람을 탓하고 미워하게 되고 욕을 하게 되고 이제 뒷담화를 하게 되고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나가는데, 분명히 거기서 이렇게 봤을 때는 저 모습이 내 모습이다 하고 나를 다시 반추해 봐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. 그래 이제 그게 거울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고, 사자 역할을 하러 오는 사람들은 또 어떤 사람이냐면, 가령 내가 예를 들어서 되게 욕심이 많아요. 되게 욕심이 많아서 이제 근데 돈 욕심이나 이제 그런 명예 욕심, 자리 욕심이 많단 말이에요. 되게 많은데 그거를 갖다가 내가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 꾹 눌러놓고 있어요. 꾹 눌러놓고 있는데 어느 순간에 이제 그런 환경이 딱 만들어지는 거예요. 내가 거기에 뭔가가 이제 사기꾼이 와서 이제 뭐 솔깃한 말을 해요, 나인데. 아, 여기에 투자를 하면은 돈을 뭐 엄청나게 수억을 벌고, 아니면 나인데 돈을 좀 빌려달라, 아니면 엄청나게 몇 배로, 몇십 배로 불려서 너에게 줄게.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와서 사기꾼이 나인데 얘기를 해요. 그러면은 내가 혹 해요. 좀 땡기잖아요. 땡겨갖고, 왜냐면 내 속에 욕심이 있으니까 그 말이 솔깃하면서 땡겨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사람인데 돈을 빌려주거나 투자를 하거나 이래 되면 나중에 이게 완전히 이제 사기당하게 되는 거죠.
이제 보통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인연들이 와서 나에게 이제 그러니까 나의 어떤 나쁜 습관 이런 걸 나인데 보여주거나 아니면은 나인데 숨은 어떤 모순 이런 거를 이제 끄집어내기 위해서 오는 사람들이 거울 역할을 하러 오는 사람, 사자 역할을 하러 오는 사람, 이렇게 두 분류로 나눈다는 거죠. 그래서 사회생활 할 때 이제 다가온 인연을 이제 이렇게 조금 더 관찰하고 연구하고 해서 그거를 아, 내 속에 저런 모순이 있겠구나 하고 이해를 하고 이제 넘어가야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좀 더 사회생활을 하기가 편하고, 그리고 사람들 대하기도 훨씬 편하고, 내가 일단 상대를 탓하기보다는 나의 어떤 모순과 허물로 잡기 때문에 상대를 탓하지 않잖아요. 그러면은 상대를 탓하지 않으면은 일단은 내 성장을 이제 계속 거기서 이제 올라가는 거죠. 네. 그래서 좀 더 사회생활 하기가 편안해지고 더 유연해지고, 유연해지면은 사람이 이렇게 경직되지 않고 지혜로운 어떤 그런 생각들이 더 많이 일어나고, 그래서 아이디어나 지혜로운 생각 이런 걸 내기 때문에 좀 더 삶이 더 편안해지는 거죠. 네. 아, 네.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네. 다음에 더 좋은 테마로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